20대, 30대 젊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멋있다고 인정하는 중년 여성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데도 오히려 더 매력적이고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여성들 말입니다. 과연 이런 여성들은 어떤 매력 포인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젊은 사람들도 인정하는 중년 여성들의 진짜 매력 포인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들은 흔들리지 않는 내적 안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안정감입니다. 작은 일에 쉽게 동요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하지 않고 예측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안정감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경험을 통해 쌓아온 내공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언젠가는 저렇게 성숙해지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서 보여주는 침착함과 해결 능력이 인상적입니다. 두 번째, 이들은 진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가짜 자신감이 아니라 진짜 자신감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인정하면서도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젊은 사람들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불안해할 때 이들은 당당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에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자신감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진정한 자신감을 보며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세 번째, 이들은 깊이 있는 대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면적인 이야기를 넘어서 진짜 의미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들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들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줍니다. 하지만 일방적으로 가르치려 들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공감해줍니다. 이런 대화를 통해 젊은 사람들은 많은 것을 배우고 위로받습니다. 피상적인 대화에 지친 젊은 세대에게는 이런 깊이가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네 번째, 이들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실용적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에서 배운 이론이 아니라 직접 경험한 것들에서 나온 살아있는 지혜입니다. 인간관계의 복잡함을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는 실질적인 노하우가 있습니다. 돈 관리나 시간 관리 같은 실생활의 지혜도 풍부합니다. 이런 지혜는 젊은 사람들에게 매우 실용적이고 도움이 됩니다. 이론보다는 경험에 바탕한 조언이기 때문에 설득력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고마워합니다. 다섯 번째, 이들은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납니다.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아도 적절히 조절할 줄 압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하지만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표현합니다. 기쁠 때는 진심으로 기뻐하고 슬플 때는 적절히 슬퍼합니다. 이런 감정의 균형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매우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한 젊은 시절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롤모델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감정을 잘 다룰 수 있는지 배우고 싶어 합니다. 여섯 번째, 이들은 시간의 소중함을 알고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불필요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할 줄 압니다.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그에 따라 시간을 배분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것저것 다 하려다가 지칠 때 이들은 선택과 집중을 합니다. 이런 시간 관리 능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살 수 있는지 배우고 싶어 합니다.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모습이 존경스럽게 보입니다. 일곱 번째, 이들은 품격 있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거칠거나 부정적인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따뜻한 말들을 선택해서 사용합니다. 목소리 톤도 차분하고 안정적입니다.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고 대화합니다. 이런 언어 사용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매우 우아해 보입니다. 말의 힘을 알고 신중하게 사용하는 모습이 성숙해 보입니다. 어떻게 말해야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여덟 번째, 이들은 인간관계에서 적절한 경계를 설정합니다. 누구에게나 친근하지만 선을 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사생활에 과도하게 간섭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사생활도 적절히 보호합니다. 이런 경계 설정 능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배울 점으로 보입니다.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젊은 사람들에게 좋은 예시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적절한 거리감이 오히려 더 편안한 관계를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홉 번째, 이들은 자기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행이나 다른 사람의 의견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자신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집불통은 아닙니다. 다른 의견도 들어보고 필요하면 자신의 생각을 수정하기도 합니다. 이런 유연하면서도 확고한 가치관이 매력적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치관의 혼란을 겪을 때 이들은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확신이 있어 보입니다. 열 번째, 이들은 외모 관리에 적절한 투자를 합니다. 나이에 맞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무리해서 젊어 보이려 하지 않으면서도 가꾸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품질 좋은 기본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클래식한 매력을 연출합니다. 이런 외모 관리가 젊은 사람들에게는 우아해 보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자신을 사랑하고 가꾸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어떻게 나이에 맞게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11번째, 이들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잘해서 항상 활력이 넘칩니다. 이런 건강한 모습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부러워 보입니다. 불규칙한 생활에 지친 젊은 세대에게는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주는 산증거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12번째, 이들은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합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새로운 기술을 익힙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발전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런 성장 의지가 젊은 사람들에게는 자극이 됩니다. 나이가 많아도 계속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평생학습의 중요성을 몸소 실천하는 모습이 감동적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이런 모습을 보며 자극을 받고 동기부여가 됩니다. 13번째, 이들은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배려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합니다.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간섭하지는 않습니다. 적절한 선에서 도움을 주고 상대방의 자존심도 지켜줍니다. 이런 배려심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진심 어린 관심과 도움을 받으면 감동을 받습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14번째, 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납니다. 어려운 상황이 생겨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여러 가지 대안을 생각해보고 최선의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런 문제 해결 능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의지가 됩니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조언을 구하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경험에서 나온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줍니다. 복잡한 문제도 단순하게 정리해서 설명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15번째, 이들은 유머 감각이 세련됩니다. 상황을 재미있게 바라보고 웃음으로 풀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도 적절히 유머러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품위를 잃지 않는 선에서 합니다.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드는 따뜻한 유머를 구사합니다. 이런 유머 감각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딱딱하지 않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함께 있으면 즐겁고 재미있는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16번째, 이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도 진심으로 고마워합니다. 자신이 가진 것들에 대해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고마워합니다. 이런 감사하는 마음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인상적입니다. 당연한 것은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모습이 성숙해 보입니다. 감사 인사를 받는 사람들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역할을 합니다. 17번째, 이들은 자연스러운 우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억지로 만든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우아함입니다. 걸음걸이나 몸짓 하나하나에서 품격이 느껴집니다. 말하는 방식이나 행동 방식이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우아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온 내적 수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우아함을 보며 동경심을 느낍니다. 어떻게 하면 저렇게 우아해질 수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18번째, 이들은 진정성이 있습니다. 가식이나 꾸밈 없이 진심으로 대합니다. 좋은 것은 좋다고 나쁜 것은 나쁘다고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상처 주지 않는 방식으로 말합니다. 이런 진정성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신뢰감을 줍니다. 가짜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진짜를 만나는 느낌을 받습니다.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고 걱정해주는 모습이 감동적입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19번째, 이들은 포용력이 넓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이해합니다. 편견 없이 사람을 바라보고 판단합니다. 실수나 잘못에 대해서도 너그럽게 봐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런 포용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위안이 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받는 느낌을 받습니다. 편안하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해줍니다. 20번째, 이들은 목표 지향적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합니다. 단기적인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합니다. 이런 목표 의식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배울 점으로 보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고민하는 젊은 세대에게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자극이 됩니다. 21번째, 이들은 독립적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자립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도움이 필요할 때는 부탁할 줄도 압니다. 이런 독립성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멋있어 보입니다. 부모님께 의존하고 있는 젊은 세대에게는 롤모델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진정으로 독립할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22번째, 이들은 창의성을 발휘합니다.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방식을 시도합니다. 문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보고 독창적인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예술적 감각이나 심미적 안목도 뛰어납니다. 이런 창의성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신선하게 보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창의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정관념을 깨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23번째, 이들은 균형 감각이 뛰어납니다. 일과 휴식, 개인과 사회 현실과 이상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춥니다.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도를 유지합니다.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면서도 원칙은 지킵니다. 이런 균형 감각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지혜로워 보입니다. 이것저것 다 하려다가 지치는 젊은 세대에게 균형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24번째, 이들은 소통 능력이 뛰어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면서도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합니다. 갈등 상황에서도 대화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런 소통 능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배울 점으로 보입니다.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젊은 세대에게 좋은 예시가 됩니다. 어떻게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25번째, 이들은 인내력이 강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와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오랜 시간 기다릴 줄도 압니다. 즉석에서 결과를 원하지 않고 천천히 기다리는 여유가 있습니다. 이런 인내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대단해 보입니다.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젊은 세대에게 기다림의 가치를 알려줍니다. 꾸준함의 힘을 보여주는 산증거입니다. 26번째, 이들은 리더십이 있습니다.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강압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따르고 싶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최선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런 리더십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존경스러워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지 배우고 싶어 합니다. 카리스마가 있으면서도 친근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27번째, 이들은 자기 관리 능력이 뛰어납니다. 자신의 건강과 외모를 꾸준히 관리합니다. 감정 관리와 스트레스 관리도 잘합니다. 시간 관리와 목표 관리 능력도 뛰어납니다. 이런 자기 관리 능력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부러워 보입니다. 자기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젊은 세대에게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체계적으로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28번째, 이들은 열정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대해 진심으로 몰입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더 큽니다. 이런 열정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감동적으로 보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이런 열정을 보며 자극을 받습니다. 29번째, 이들은 철학이 있습니다. 인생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 철학에 따라 일관성 있게 행동합니다. 이런 철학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깊이 있어 보입니다. 인생의 방향성을 찾고 있는 젊은 세대에게 길잡이가 됩니다. 어떻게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이 가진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바로 진정한 여유로움입니다. 시간적 여유, 마음의 여유, 경제적 여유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이런 여유로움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품격이 젊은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음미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아해 보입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런 여유로움은 물질적인 것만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내적 성숙함과 인생 경험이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이런 여유로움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런 여유로움을 독차지하지 않고 나누어 줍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도 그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젊은 사람들도 인정하는 중년 여성들의 매력 포인트를 보면 특별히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매력으로 승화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다면 누구나 나이와 상관없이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외모나 트렌드 같은 표면적인 것보다 진정한 매력에 더 끌립니다. 내면의 아름다움과 인격적 매력을 알아보는 안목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만의 매력을 발견하고 키워나가세요. 경험을 지혜로 승화시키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세요. 여러분도 젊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매력적인 중년 여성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매력의 장애물이 아니라 더 깊고 풍부한 매력을 만들어내는 자산입니다.